연락 왔죠.
뭐라고요?
회원님 삼 일, 나 백신 맞고 삼 일 동안 안 나갔잖아.
네.
삼 일 동안 안 나오시는데 무슨 일 있으신 거냐고 연락 왔어. 카, 그 문자 메시지 보내셨더라고.
잘 챙겨준다.
잘 챙겨주죠. 내가 일단 안 왔다는 거를 알고 계셔.
설명, 한번 설명 한번, 설명 한번 해주세요.
무슨 소리?
오늘 뭐 하고 막 이러는지.
오늘 일단 줄넘기를 할 거고요. 그 기본 자세를 배울 겁니다. 아마 관장님이 나한테 가르쳐 주라고 할 수도 있는데.
전 줄넘기 진짜 못해. 줄넘기랑 달리기 이런 유산소 진짜 최악.
그리고 그리고 미트를 칠지 모르겠네.
최, 최, 최악.
칠지 안 칠지 모르겠네.
미트?
나는 칠 건데 너는 칠지 모르겠네.
네.
기술이 없어서.
어떡해. 한 정류장 있다 도착이잖아요.
응. 신구대.
네.
살 빼자.
살 빼자.
운동하러 갑시다.
이제 진짜 이제 복싱 복린이 복린이 일 일차.
복린이.
복린이가 오늘 복싱을 배우러 갑니다. 기대해주세요. 복린이의 하루.
그녀는 지금 외로운 척을 하고 있다. 왜 이러는 거죠?
복싱장이 오 층이어서 걸어갑니다.
명품 복싱.
명품 복싱. 전 명품이 될 수 있을까요? 도착, 도착했는데
오늘의 운동 한번 보세요.
집에 가고 싶어요.
오늘의 운동 보세요 한번.
어디요? 오늘의 운동. 망했다. 집에 갈, 집에 가고 싶어요.
어? 왜 벌써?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?
아, 집에 가고 싶어요.
소감이 어떠신가요?
너무 무서워요. 혼자는, 혼자는 못 올 것 같아요. 아까 횡단보도에서 깝쳤는데 <laughs> 지금 못할 것 같아요. 집에 가야겠다. 웨이트 트레이닝.
Two hours later.
인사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. <laughs> 다리 풀리신 것 같은데요?
복싱 일 일차 복린이의 하루 찢김당했습니다. 후. 과연 다음 주에도 이곳에 출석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 오늘 어떠셨어요?
정말 재밌었습니다. 역시 운동은 재밌죠.
전 너무 힘들었는데 준비 운동 빼고 마지막에 끝발 붙어가지고. 안녕, 버스 탈래.